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드디어 블랙리스트 수사가 문재인의 청와대로 올라가네요. 민주당 박상혁 의원이 첫 수사 대상으로 올랐는데요. 이게 백운규 전 산업부 장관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한 검찰이 청와대의 윗선 규명에 본격적으로 나서고 있다는 것을 방증하는 겁니다. 왜냐? 이 사람이 누굽니까? 문재인 대통령 때 청와대 인사수석실 행정관을 지냈던 사람입니다. 박상혁 민주당 의원. 제가 누차 이 블랙리스트의 끝에는 누가 있다고 이야기했습니까? 아마 제 방송 들으신 분들은 백 퍼센트 동의하실 바로 그 사람. 예, 정수기가 있습니다. 아마 거기까지 반드시 올라갈 거예요. 왜냐? 지금 인사수석실 행정관이라 그랬죠. 이 인사수석실이 누구 관할에 있었느냐? 인사수석실장이 누구예요? 조현옥이죠. 그 조현옥이 누구예요? 네, 정수기의 숙명여고 이 년 후배입니다. 그리고 정수기의 동기동창으로는 손혜원이 있죠. 그때 문재인 정권 출범 초기에 일, 이 년, 삼 년 그 당시에 이미 이 소문은 정가에 파다하게 퍼져 있었습니다. 그게 지금 검찰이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문재인 정부 당시 산업부 블랙리스트 의혹을 수사하는 검찰의 수사선상에 오른 이는 다른 사람도 아니고 더불어민주당 현역 의원입니다. 박상혁. 박상혁 의원은 청와대 인사수석실 행정관이던 지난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 사이에 산업부 관계자를 통해서 박근혜 정부가 임명했던 산업부 산하 기관장들의 사직을 종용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검찰 수사 대상이 된 당시 청와대 인사는 박상혁 의원이 처음입니다. 그런데 박상혁 의원의 그 당시 직함을 보십시오. 일개 행정관이죠. 여러분, 이게 일개 행정관 선에서 일이 이루어졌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럼 만화 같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믿는 분은 없으시겠죠. 행정관이 어떻게 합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지금 이게 에스비에스에서 모처럼 특종을 하나 때린 겁니다. 그래서 에스비에스 취재진은 해명을 듣기 위해서 박상혁 의원의 지역구 사무실 등을 찾아가고 여러 차례 전화를 시도했지만 연락이 닿지 않았다고 합니다. 전화 안 받겠죠? 어제 검찰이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한 백운규 전 산업부 장관은 그동안 청와대의 윗선의 지시는 없었다고 주장을 해왔는데 갑자기 박상혁 의원이 등장을 하는 겁니다.
지금 이 사건을 두고 민주당은 이미 이번 수사를 정치 보복으로 규정하고 온몸을 던져서 막겠다 이렇게 밝힌 바가 있어서 앞으로 수사 결과에 따라서 정치권에 미칠 파장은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 검찰은 박상혁 의원이 청와대 행정관 시절에 산업부 산하기관장 인사와 관련해서 청와대의 뜻을 산업부에 전달한 그 바로 중간책 당사자라고 보고 있습니다. 박상혁 의원과 연락을 주고받은 걸로 검찰이 주목하고 있는 인물은 산업부 쪽에도 한 사람 있어야 되겠죠. 연락책으로. 당시 산업부에서 운영 지원 업무를 맡고 있었던 모 씨였습니다. 이 박상혁 의원과 이 모 씨, 이제 A씨라고 할게요. A씨를 거친 청와대 의중은 산업부 산하기관장들의 사직을 직접 종용한 인물로 알려진 B국장한테로 전달된 것으로 검찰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A씨는 연락책, B국장이 산하기관장들을 쪼아댄 거죠. 나가라, 나가라. 또 박상혁 의원이 A씨뿐만 아니라 다른 산업부 핵심 관계자들과도 광범위하게 접촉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검찰은 백운규 장관 시절 박근혜 정부 때 취임한 기관장들이 물러나고 당시 여권의 유력 인사의 측근이 산업부 산하기관장에 취임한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 때 임명됐던 사람들은 쫓아내고 그 자리에 당시 여권의 유력 인사의 측근들이 막 내리꽂히기 시작한 겁니다. 해당 인사는 에스비에스와의 통화에서 자신은 공모 절차에 따라서 서류 내고 면접 보고 정상적으로 임명됐다는데, 그러면서 청와대 개입 운운은 검찰의 장난이라고 반박을 하는데 검찰이 장난인지 아닌지 이제부터 밝혀지겠죠. 이 사람이 박상혁 의원입니다. 그런데 지금 검찰은 박상혁 당시 일개 행정관 선에서 그치지 않는다는 건 여러분도 다 아실 테고, 제가 그때 알려드렸을 때 제가 그때 한번 이거 브리핑 해드렸는데 문 정권의 핵심들에 대해서 수사가 재개되고 있는데 기존에 무혐의 처분했던 사건도 막 나간다. 자, 지금 불법 감찰에 누구누구누구, 블랙리스트에 누구누구누구 이래 됐는데, 제가 그때 이야기할 때 불법 감찰이나 블랙리스트에 다 같이 걸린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조국, 임종석, 강경화 이게 다 같이 걸려 있어요. 그리고 인사수석 출신 조현옥 현 주 독일 대사, 독일 대사로 가 있나 봐요. 인사수석이. 이 사람은 블랙리스트의 키를 쥐고 있는 트리거에 해당되는데, 이 조현옥 밑에 있었던 사람이 바로 박상혁이고 지금 에스비에스가 특종 터뜨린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김상곤 전 부총리부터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출신인 김영록 현 전남도지사, 정현백 전 여성가족부 장관 등등등등 이 숫자가 무지무지하게 많은데, 여기서 검찰이 임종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 임종석 동무, 이제 이제 긴장 많이 하시겠어요? 그리고 조국, 조국은 어디 가도 안 빠져요. 당시 청와대 민정수석을 했기 때문에 입 안 대는 데가 어디 있었습니까? 민정수석이니까. 그래서 현 정권에서는 민정수석을 없애버렸습니다. 아예. 자, 지금 여기서 이 그림은 제가 조국, 임종석, 박형철 전 반부패 비서관 이 사람들이 정수기하고 어떻게 연결되느냐. 전에 김은경 환경부 장관은 징역 이 년 받았죠. 이때 이미 대법원까지 확정 판결 나 있기 때문에 판례가 나왔다 그랬죠. 수사가 쉽다 그랬죠. 왜? 이미 그때 했던 대로 쫓아가면 되니까. 그 당시에 문재인 정부의 인사를 관장한 인사수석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 조현옥. 그런데 이 계보도를 그리자면 이렇습니다. 정수기하고 손혜원이가 숙명여고 동기, 동창이고 바로 그 이 년 후배가 조현옥 인사수석인데, 당시 이 삼인방이 이른바 숙명여고 김혜옥 삼인방으로 불리던 바로 그 주인공들입니다. 당시 조현옥 인사수석 밑에 신미숙 균형인사비서관이 환경부 장관 수사 때 등장했는데, 이번에 신미숙 외에 또 등장한 것이 박상혁 현 의원입니다. 민주당 의원. 당시 인사수석실에 행정관 했다 그랬죠. 그러면 행정관이, 일개 행정관이 산업부 인사를 다 주물른다, 아니면 다른 부처 전 부처 인사를 주물른다, 이런 건 말도 안 되는 거고, 그 후에는 조현옥 인사수석이 있고 정수기하고는 숙명여고 이 년 선후배간이다, 후배간이다. 자, 이렇게 되면 수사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우리 국민이 어디까지 가야 납득을 할 것인지가 답이 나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스비에스의 특종 여부에 불구하고 지금 이 사건은 끝은 어디다? 저는 이 사건 대충 뭐 저만큼 연구되어 있는 사람도 별로 없을 텐데, 이 사건 끝은 반드시 정수기라고 봅니다. 그 정수기까지 가야, 정수기가 정말로 서울구치소에 들어가야 이 사건이 제대로 수사되었고 끝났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는 거라고 봅니다. 자, 드디어 블랙리스트 수사가 문재인의 청와대로 직행했습니다. 당시 청와대 인사수석실의 행정관이었던 현직 민주당 박상혁 의원 첫 수사 대상에 올라가지고 에스비에스 텔레비에까지 나갔는데 축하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 사건은 끝까지 잘 파헤쳐져야 되고, 그것이 바로 정의를 재수립하는, 우리 사회의 정의를 재정립하는 계기가 되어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것은 정치 보복이 아닙니다. 지은 죄를 묻는데, 죄에 대해서 벌을 묻는데 그것이 보복이고 말고 그렇게 할 건 없습니다. 특히 그 사람들이 지난 오 년 동안 자기네들은 적폐수사, 적폐수사하면서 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노래를 부르다시피 해놓고 이제 이 사람들 뒤지기 시작하니까 정치보복이다. 우리 국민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민주당 뭔가 착각하고 있어요. 이것은 어디까지나 이제서라도, 이제라도 우리 사회의 정의를 정립하는 그런 계기를 만들고 있는 겁니다. 역사의 필연이겠죠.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